네, 안녕하세요. 김광규입니다. 좀 혼자 살다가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랑 <laughs> 젊은 피를 수혈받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영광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20대 군대 가는, 저기 입대하는 기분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고의 동준입니다. 네, 정말 뭐 선생님, 선배님과 또 우리 또래 친구들하고 촬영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요. 많이 망가졌는데 앞으로 더욱 망가질 예정이니까요. 재밌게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살인의 조이입니다. 네, 저희 하숙 24번지 너무 재밌게 찍고 있어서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맡은 역할이 인기 먹방 BJ 역을 맡아서 <laughs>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네, 저의 맛있게 먹는 모습 기대해 주시면서 하숙 24번지도 같이 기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빅스의 귀염둥이 메인 보컬 켄이고요. 하숙 24번지라는 첫 시트콤에 이제 도전하게 됐는데 부족한 면도 많지만 이쁘게 봐주시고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사연입니다. 저는 원래 뮤지컬 공연으로만 연기를 접했었는데 카메라 연기는 이번이 처음이고 그래서 좀 더 설레고 굉장히 행복한 마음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빅플로우의 하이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하숙 24번지에서 걸그룹을 너무 사랑해 탈북한 탈북남 이방인 역을 맡았고요. 처음에 데뷔한 지 얼마 안 돼서 시트콤을 들어가게 돼서 굉장히 처음엔 부담되고 떨렸었는데 선배님들이 이제 굉장히 잘해주시고 조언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자신감 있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숙 24번지에 촬영이 딱 불이 붙었는데요. 제가 거기다 기름을 더 부어서 더 활활 타오를 수 있는 분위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메인보우 조현영입니다. 제가 데뷔 후 처음으로 연기를 도전하게 됐는데 그 처음이 하숙 24번지여서 너무 영광이고요. 처음이지만 누가 되지 않도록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연습해서 최선을 다해 자연스러운 연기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숙 24번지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얼리 세미입니다. 이렇게 광규 선배님과 그리고 또 우리 같이 아이돌 하는 친구들 사한 언니 이렇게 같이 촬영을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너무 행복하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숙 24번지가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